어, 우리는 종종 과학을 앞으로 나아가는 행진, 어, 미지의 세계를 향한 끊임없는 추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과학적 발견은 이전에 이 자리에 있었던 거인들의 어깨 위에 서 있습니다. 과학 분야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어, 단순한 학문적 탐구가 아닙니다. 우주에 대한 현재의 이해에 어, 이르게 된 어, 길고 구불구불한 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생물학에서 이러한 역사적 인식은 특히 중요합니다. 생명체에 대한 어, 연구는 종종 깔끔한 방정식에 가두려는 우리의 시도를 비웃듯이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통틀어 혼돈 속에서 질서를 보고 생명체 자체의 구조에 짜여진 어, 수학의 숨겨진 언어를 찾으려고 노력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언차 보면 어, 생물학은 수학의 대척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생물 시스템은 복잡하고 역동적이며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는 숨겨진 질서, 즉 모든 생명체의 행동을 지배하는 일련의 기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수학이 등장하여 생명체의 복잡성을 설명하고 모델링하고 이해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합니다. 수학적 도구가 정교해짐에 따라 생물학적 과정의 핵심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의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우리는 한때 무작위성만 존재했던 곳에서 패턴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생명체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영원히 바꿔놓을 새로운 분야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아, 수학을 생물학에 응용한 가장 초기 사례 중 하나는 개체군 성장 연구입니다. 하나의 박테리아가 둘, 넷, 여덟 등으로 분열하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기하급수적 성장의 예입니다. 개체군 크기는 각 시간 단계에서 일정한 비율로 증가합니다. 그러나 현실 세계에서는 개체군이 무한정 성장하지 않습니다. 제한된 자원, 공간 경쟁, 질병의 위협과 같은 제한 요인에 직면합니다. 로지스틱 성장은 이러한 제한 요인을 고려하여 환경이 지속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최대 개체군 크기인 환경 수용력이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이 간단한 수학적 모델은 광범위한 개체군의 성장을 설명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아, 생물학에서 수학의 응용은 단순한 개체군 역학을 훨씬 넘어섭니다. 수학은 생명 현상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생명은 서로 연결된 과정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미줄과 같으며 이 과정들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각 과정은 수많은 다른 과정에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받습니다.
이는 생명체의 모든 부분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미노산의 선형 사슬이 접혀 특정한 삼 차원 구조를 형성하여 기능을 결정하는 복잡한 춤인 단백질 접힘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과정은 생명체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학자와 생물학자들은 정교한 알고리즘과 계산 모델을 개발함으로써 단백질 접힘의 암호를 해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생명과학의 중요한 진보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또는 우리 뇌의 기초를 형성하는 복잡한 뉴런 네트워크인 신경망 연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수학적 모델은 이러한 네트워크가 정보를 처리하고 학습하고 적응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는 인공지능과 신경과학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수학과 생물학의 만남에는 이 두 분야의 간극을 연결하는 데 도전한 선 visionary thinkers들인 자신만의 선구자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선구자 중 한 명이 벨기에의 수학자 벨스 헛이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미분 방정식의 원리를 생물학적 현상에 적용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는 전염병의 확산부터 포식자, 피식자 상호작용의 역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대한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벨스 헛의 연구는 현재 생물학에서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많은 수학적 도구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유산은 과학적 진보가 종종 학문 간 사고를 수용하는 사람들에 의해 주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자연 세계는 무작위적이고 예측 불가능해 보이는 패턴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 혼돈 속에서도 일정한 규칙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자, 자연에서 발견되는 잎의 크기와 모양이 다양합니다. 각기 다른 식물들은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다양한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사리의 작은 잎부터 바나나 나무의 거대한 잎까지 그 변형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이 모든 잎들은 각기 다른 기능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형적인 무작위성 뒤에는 숨겨진 질서, 즉 서로 다른 환경에서 최적의 잎 크기와 모양을 지배하는 일련의 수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 원리들은 식물의 생존과 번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잎이 크면 광합성에 필수적인 햇빛을 흡수할 수 있는 표면적이 넓어지지만 수분 손실에 더 취약합니다. 이는 열대 우림과 같은 습한 환경에서 유리합니다. 잎이 작으면 수분은 보존되지만 광합성 능력이 제한됩니다. 이는 건조한 사막 환경에서 유리합니다. 수학적 모델은 서로 다른 환경에 대한 최적의 잎 형태를 예측하여 숨겨진 질서를 밝혀내는 수학의 힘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연의 복잡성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생물학에서 수학을 가장 심오하게 적용한 분야는 생명의 청사진인 디엔에이의 비밀을 밝혀낸 것일 것입니다. 수학적 원리와 모델링은 디엔에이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우아한 이중나선 구조를 가진 디엔에이는 본질적으로 유기체를 구축하고 유지하기 위한 유전적 지침을 담고 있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는 생명체의 모든 세포에서 발견되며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 코드가 작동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것은 현대과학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수십 년에 걸쳐 이 복잡한 시스템을 해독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 발견은 수학적 분석을 통해 밝혀진 X선 회절 패턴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발견은 생물학과 수학의 융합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전사된 다음 단백질 합성을 위한 주형으로 사용되는 과정은 수학적으로 모델링할 수 있는 특정 규칙과 상호작용에 의해 지배되는 복잡한 분자춤입니다. 이 과정은 생명체의 기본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현대 유전체 염기 서열 분석 프로젝트에서 생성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려면 정교한 수학적 및 통계적 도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도구는 유전체학의 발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포식자와 먹이의 춤, 수학적 왈츠. 생태학적 상호작용의 가장 흥미로운 예 중 하나는 포식자와 먹이의 관계입니다. 로트카 볼테라 방정식은 포식자 먹이 역학을 이해하기 위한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방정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포식자와 먹이의 개체군이 어떻게 변동하는지 설명합니다. 실제 포식자 먹이 관계는 종종 더 복잡하지만 로트카 볼테라 방정식은 이러한 생태학적 춤의 본질을 포착합니다. 세포에서 사회까지 생명의 그물 속 수학. 생물학에서 수학의 응용은 개별 유기체를 훨씬 넘어 개체, 개체군 및 전체 생태계를 연결하는 복잡한 상호작용의 그물을 포괄합니다. 네트워크 이론은 생물학적 네트워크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는 데 매우 귀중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수학자와 생물학자들은 이러한 네트워크의 topology를 분석함으로써 생태계의 회복력, 전염병의 확산, 사회 집단 내 협력의 진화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상호작용을 정량화하고 모델링하는 능력은 인류가 직면한 가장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풀리지 않은 질문, 수학과 생물학이 여전히 충돌하는 지점. 수학을 생물학에 적용하는데 놀라운 진전이 있었지만 아직 미지의 영역이 광활하게 남아 있습니다. 근본적인 질문들은 과학자들을 계속해서 사로잡고 도전하여 우리가 여전히 생명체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 수면을 긁적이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발견의 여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사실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해독을 기다리는 우주. 수학과 생물학의 결합은 우주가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근본적인 법칙에 의해 지배된다는 것을 심오하게 인식한 것입니다. 수학은 우리 주변 세계를 설명하고 모델링하고 이해할 수 있는 보편적인 언어를 제공합니다. 수학의 힘을 받아들이고 대담한 질문을 계속 던짐으로써 우리는 생명체의 비밀을 풀 수 있습니다. 우주는 해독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